할렐루야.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6월 1일 월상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특별히 또 우리 흑인 조지 플로이드 사망 사건으로 인해서 또 시위대들이 이곳저곳에서 시위에 그치지 않고 또 약탈과 또 방화의 일들이 여러 곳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이 일들을 보면서 참 코로나19로 인해서 힘든 상황에 있는데 이러한 시위대의 일까지 겹치면서 우리의 마음이 참 심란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이 시간에 같이 기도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위대의 방화와 또 약탈이 조속히 중단되고 또 우리의 사회생활이, 우리의 일상생활이 안정되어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다시 한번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한 2분 동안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시작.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모든 시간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평화 지켜주고 주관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들이 안정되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셔서 아버지께서 주셔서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위대회 아버지 하나님, 이 시위대에 아버지 방화와 약탈이 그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활이 또 우리의 일상생활이 보호되게 하시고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로 인하여서 피해를 당한 많은 사람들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고, 조속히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들이 안정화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이러한 시위대의 시위가 아버지 끝날 수 있도록, 종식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하루속히 진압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 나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환경들이 하나님 온전히 주시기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맞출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옵시고 하나님 정말 이들의 약화와 방화와 하나님 모든 것들이 나타나지 않도록 하나님 악한 성도들 악한 마음들이 나타나지 않도록 그들을 역사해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하나님께서 붙들어주셔서 하나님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아버지, 이 일들이 속히 하나님의 은혜로 안정되기 원합니다. 또 이 일로 말미암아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버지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아버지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눈동자처럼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셔서 아버지 이 시위들이 조속히 끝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조지 플로이드 사망 사건으로 인한 시위가 아버지 하나님 정말 미국 전역에 있습니다. 특별히 이것이 평화적인 시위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약탈과 방화의 그 사건들로 더욱더 심화되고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 일들이 조속히 아버지 진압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정말 저들의 시위가 명분과 정당성마저 잃어버렸습니다. 아버지께서 역사해 주셔서 이 시위가 하루속히 진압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이로 말미암아서 어려움 당하는 성도들이 생기지 않도록 눈동자처럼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이 생각할 때에 목적과 목표의 차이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이 목적과 목표를 잘 구분하지 못하고 또 혼동하는 경우가 상당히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이 목적과 목표는 엄연히 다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목적이란 무엇이냐면 어떤 지향하는 가치, 그 어떤 화살이 과녁을 대상하는, 그 향하는, 그 대상하는 목표를 넘어서 어떤 행동하는 목적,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어떤 결과, 최종 결과에 있다면 목표는 어떤 단순한 기준입니다. 어떤 그 화살이 과녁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목표를 말합니다. 어떤 표준적인 기준, 그 내용만을 포함합니다. 그래서 목표가 크냐 아니면 목적이 크냐라고 했을 때 목적이 목표보다는 훨씬 더 큰 기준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유럽 여행을 목표로 한다고 했을 때 유럽 가는 것이 유럽에 그냥 가는 여행 가는 그것이 목표가 될 수 없는 거죠. 유럽 여행을 가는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유럽을 보면서 더 나은 세계, 더 나은 어떤 다른 나와 다른 타 문화권을 보면서 나의 견해를 넓혀가고 나의 생각의 폭이 넓어가는 것, 그것이 어떤 유럽 여행하는 목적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목표는 이 목적보다 더 하위 개념입니다. 단순히 어떤 유럽 여행이 목표라고 한다면 그 땅을 밟는 것만으로 그냥 끝나버리는 거죠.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예, 그 목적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그 유럽 여행을 간 목적이 무엇이냐. 그래서 오늘 말씀도 바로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민수기 36장 우리가 10절에서 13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우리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러한 목적의 관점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고자 원합니다. 우리 민수기 36장 10절에서 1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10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핫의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기업을 물려받지 못할 위기에 처한 슬로브핫 딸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들 없이 죽은 이 슬로브핫 그 딸들에게 아버지의 그 기업을 물려받을 권리를 갖도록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다른 지파와 다른 지파의 그 남자들과 결혼하게 될 경우에 그들에게 주어진 그 기업들은 다른 지파로 이렇게 넘어갈 그런 문제가 생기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래서 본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실 때에 가나안 땅은 영원히 그 땅은 팔지 말고 또 각 지파에 분배된 기업이 그 지파에 그대로 남아있도록 존속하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속한 요셉 자손의 이 므낫세 지파의 지도자들이 바로 이런 자기 지파의 기업이 위기에 있는 것을 보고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 언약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법적인 어떤 법리적인 해석을 모세에게 찾아와서 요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모세도 하나님에게 그것을 물어보았을 때에 그들이 요청하는 것이 정당하다라고 하나님도 그렇게 판단을 해주십니다. 기업을 상속받은 여자들은 자기 지파의 남자들에게만 시집을 가서 그래서 그 기업이 다른 지파로 넘어가지 않고 그 므낫세 자손 가운데서 그 기업을 계속해서 보존토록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몇십 년 전만 해도 이 여인들이, 여자들이 어떤 유산을 물려받고 이런 것들이 우리의 그 통상적인 개념에서는 그렇게 어떤 자연스럽지 못한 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 시대에 여자들이 기업을 또 유산을 상속받는다고 한다는 것은 그 당시의 통념을 벗어난 굉장히 파격적인 결정이었습니다. 여자들이 유산을 상속받는다는 거, 내가 받는 건 아니라고 별로 안 기뻐하시는데, 모세 당시만 해도 이 여자들이 그 기업을 유산으로 받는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파격적이고 아주 신선한 그런 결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하는 내용은 10절에서 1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서 그들이 어떻게 행동하고 있느냐는 겁니다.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다시 한번 우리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10절에서 11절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시작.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핫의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네, 10절 말씀에 보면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순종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했냐면 11절 말씀 후반절에 보면 그들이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었다. 그러니까 사촌이죠, 사촌. 사촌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기로 그렇게 결심을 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에서 기업을 받은 딸들은 모두 다 자기 조상의 지파의 남자와 결혼하라 그렇게 명령하였습니다. 그 명령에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그대로 순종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들이 받은 기업이 남편이 속한 다른 지파에 넘어가는 것을 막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바로 각 지파가 균형 있게 땅을 소유하도록 하시는 바로 하나님의 배려가 이 명령 가운데는 들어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성들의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보면 배우자를 선택하는 것이 어떤 자기들의 개인의 자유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바로 하나님의 명령, 어떤 자기들의 어떤 개인의 자유를 더 넘어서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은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주어졌느냐는 겁니다. 우리 12절 말씀입니다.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아멘. 그들이 므낫세 자손의 그 종족의 아내가 되었기 때문에 그 므낫세 지파의 기업이 다른 지파로 넘어갈 위기에서 그들이 그 종족 지파의 그들의 기업으로 그대로 남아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어떤 자신들의 자유와 어떤 개인적인 감정을 떠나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자기 조상의 지파의 남자들과 결혼했다라고 하는 이 사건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영적인 교훈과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그들에게 주었던, 하나님이 그들에게 약속했던 그들의 기업을 그대로 지킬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 일을 계기로 인해서 이 므낫세 지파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그들이 알게 되고, 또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며 나아가면 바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그러한 응당의 열매들을 또 얻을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그들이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우리의 어떤 개인의 어떤 가치라든지 내가 하고자 하는 어떤 것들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나갈 때에 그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세 번째로 생각해 보고자 하는 내용은 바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숙부의 아들들과 결혼한 것은 바로 여호와께서 자신들에게 분배한 바로 기업, 그 땅을 보존하기 위한 목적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들이 이렇게 해서라도 그들의 땅을 대대로 남기려고 했다는 이유가 무엇이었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 13절 말씀입니다. 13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 아멘. 그들이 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이 모압 평지에서 이 모세를 통하여서 이것이 영원한 그들에게 명령이 되고 규례가 되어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그들이 그대로 이 명령을 준행하고 그 명령을 따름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약속이 지켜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철저하게 그들이 어떤 자신들의 권리와 또 자기 자신들의 어떤 자유, 이것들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의 관계를 그들이 철저하게 지키며 그 언약을 유지하며 깨뜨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결단도 그들 가운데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우리의 자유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자유의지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기쁨이요 행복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참 행복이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정체성, 성도의 정체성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목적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우리의 즐거움이나 어떤 우리의 쾌락을 추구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어떤 행복이 아니라 성도로서의 정체성은 분명하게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 바로 그 삶 가운데 목적을 두고 살아갈 때 참 행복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개인의 목적을 지향하며 목표로 삼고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우리 개인적인 어떤 목표를 가지고 그것으로 끝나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을 우리가 발견하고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우리가 소중한 가치를 발견하면서 우리가 행복하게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에 우리가 사명 감당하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슬로브핫 딸들이 이 숙부의 아들들과 결혼한 목적이 바로 여호와께서 자신들에게 분배하신 기업의 땅을 보존하기 위한 것이 목적이었듯이, 오늘 내가 지향하는 목표가 바로 하나님의 뜻과 그 사명을 지향하고 있는가 늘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겠습니다. 내가 추구하는 목적과 내 인생의 어떤 목표가 하나님의 뜻을 반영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그 뜻과 하나님의 의도하신 그 계획과 상대되고 있지 않는가, 배치되고 있지 않는가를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하여서 생각해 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그 관계에 만약에 우리가 세운 계획과 목적이 걸림돌이 된다면 그것을 우리가 포기하고, 과감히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이루는 일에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목적을 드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생각해 보면 첫 번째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우리의 영원한 기업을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도 사모하며 살아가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자 배우자를 선택하는 그 자유까지도 포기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을 보면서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그 영원한 기업을 사모하며 살아가고 있는가에 대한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또 우리가 돌아갈 영원한 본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의 소망은 어디에 있느냐? 바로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영원한 본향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영원한 본향, 하늘 본향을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가 늘 가지고 그 사모하는 마음 가운데서 우리가 희미해지지 말아야겠습니다.
아멘.
특별히 이 말씀은 우리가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이 코로나 시대에도 더욱더 우리가 더 실감하게 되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또 이 시위대의 폭동으로 말미암아서 더욱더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것은 하나님의 그 영원한 본향, 하늘 소망을 가지고 더욱더 우리가 굳건히 붙잡고 살아가야 되는 그런 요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영원한 본향에 대한 소망에서 힘해지지 않고 오늘 이러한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 더욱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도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야 되겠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우리의 영원한 기업을 위하여 준비하는 차원에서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최선을 다하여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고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되는 목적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한, 하나님 나라의 그 본향으로 가기 위한 목적이 우리의 삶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렇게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늘의 영원한 기업을 사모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묻고 있는 말씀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이 소망을 굳게 붙잡고 바로 하늘 본향을 준비하며 사는 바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제가 몇 달 전에 읽었던 스캇펙의 그런 책이 있습니다. 아직도 가야 할 길. 책 제목이 너무, 너무 좋죠. 아직도 가야 할 길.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 앞에 많은 장애물들이 있지만 아직도 우리에게는 가야 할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결코 우리의 본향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우리가 가야 할 최종 목적지요 목표지인 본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머지않아 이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마치고 영원한 그 천국 본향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이 소망을 더욱더 우리가 굳건하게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광야 같은 인생길을 가는 동안 우리가 하늘에서 받을 상급이 있습니다. 그 상급을 바라보며 그 상급을 쌓아가는, 그래서 그 상급을 받기 위해 잘 준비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우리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개인의 목표 지향적인 삶을 살아가는 데에 그동안 우리가 분주했다면 이제는 우리가 더 나은 하나님과의 그 관계 지향적인 목적이 이끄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두 번째로는 코로나19와 또 이 시위대의 시위가 하루속히 진압되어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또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시작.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